여러분 반갑습니다. 코인투데이 정프로 인사드립니다. 자, 이번 영상 리플코인입니다. 자, 리플코인이 최근 지속적으로 코인 가격이 흘러내리면서 이 3,300원, 뭐 3,200원 부근 이 지지라인에 대한 테스트가 지속적으로 이뤄지고 있는 현재 상황. 만약 이 지지라인이 깨진다면 2,000원, 2,000원 초반 구간까지도 하락이 열려있는 현재 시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공포 심리가 극대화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이번 영상 시청하신 분들 정프로가 정말 긴급하게 리플코인의 주포 세력 정보 입수해왔고, 자, 구독자분들 이 리플코인 완벽하게 대응하셔서 손해보시는 분들 발생하지 않도록 이번 주포 세력 정보 싹 다 오픈해드리면서 대응 영상 잡아드려볼 예정이니까 이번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시고 꼭 이번 영상에 정프로팀이 구독자분들을 위한 선물까지 함께 준비해놨습니다. 자, 그동안 하락장에 좀 손해가 크신 분들, 물려있는 분들 빠르게 수익 보고 원금 복구하시라고 진짜 어마어마한 선물까지 준비해놨으니까 이번 영상 절대 놓치지 마시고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정프로팀과 좋은 수익 결과물 함께 만들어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잠시 본격적인 설명에 앞서서 저희 정프로팀이 구독자분들을 위한 정착 지원금 이벤트가 진행 중입니다. 자, 영상 시청하신 분들 전원 누구나 조건 없이 참여가 가능해요. 조건이나 비용 발생하는 부분 일절 없이. 자, 지금 영상 시청하시고 영상 하단에 설명란에 있는 신청링크 한번 클릭하고 무료 신청까지만 남겨주시면 참여 완료예요. 끝입니다. 신청 남겨주신 분들은 정프로팀 확인하고 순차적으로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이 500만원 상당의 정착 지원금을 싹 다 발송 처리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자, 지원금 절대 놓치지 말고 꼭 확보하셔서 이 리플코인 세력 정보와 또 정프로팀이 준비한 선물과 함께 폭발적인 수익 함께 만들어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부터 본론으로 돌아와서 리플코인에 대한 설명을 이어가 볼 텐데, 자, 일단 이 리플코인 여러분들 지금부터 절대로 정보 없이 접근하시면 안 돼요. 자, 지금 이 나오고 있는 움직임, 여러분들 뭐 하락에 대한 공포 심리가 커지고 지금이라도 매도해야 되나 저점 깨고 내려가면은 막 2,000원 초반까지 열려 있어요. 사실 한 2,500원까지, 그리고 2,500원, 2,600원 중반부에서 2,000원 초반까지도 순식간에 무너질 수 있는 위치예요, 차트가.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더 공포심에 좀 휩쓸릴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죠. 자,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프로가 이전부터 이 3,000원, 이 3,900원, 4,000원 라인 이탈하기 전부터, 이 급락 나오기 전부터 코인 하락 나올 거다. 여러분들 미리 대비하셔야 된다. 먼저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들이 지금 시장 분위기와 시장 상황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주포 세력들이 뭘 노리고 있는지를 정확하게 파악한다면 사실 겁먹고 뭐 무서울 게 없어요. 사실 현재 지금 위치가. 왜냐면 자, 리플코인의 차트를 보시게 되면, 자, 리플코인이 어때요? 자, 순식간에 리플코인이 막 800원, 900원, 막 600원, 700원 왔다 갔다 하다가 쭉 우상향하면서 5,000원까지. 자, 5,000원 돌파 시도하는 라인까지 상승이 쭉 스트레이트로 이어졌죠. 그리고 횡보 구간이 있었고, 자, 2,500원 구간, 뭐 2,000원 중반부에서 지지라인 확보하고 재차 돌파 시도가 있었지만 돌파에 실패하고 하락이 나오고, 자, 정확히 쌍고점 그리면서 하락이 나오고 있는데, 여기서 발생하는 문제가 뭐냐면, 자, 상승 구간에서 조정 없었어요. 고점 대비 뭐 한 40% 정도 하락 조정 횡보하는 구간이 있었지만 이 기간이 굉장히 짧았잖아요. 자, 사실 자, 3개월, 3월 달부터 뭐 한 7월 달까지니까 한 4개월 정도? 자, 리플코인의 시가총액이 얼마입니까, 여러분? 지금 현재 200조에 달해요, 200조. 자, 200조에 달하는 코인이 지금 저점에서부터 뭐 얼마예요? 600% 가까운 상승 흐름을 만들고 나서 3개월 횡보 조정? 굉장히 짧습니다. 굉장히 짧은 기간이. 즉, 여기서 발생하는 문제가 뭐냐면 개미 털기가 안 돼요. 개미들이 안 털려요. 자, 그럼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추가 상승 랠리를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 개미를 털어야 된다. 세력들은 절대 개미들을 많이 태워놓고 상승 흐름을 만들어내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쩔 수 없는 하락이에요. 이건 상승이 나오려면 하락이 나와야만 하는 위치인 거죠. 자, 근데 거기에 플러스로 지금 리플코인에 어떤 이슈가 추가가 됩니까? 바로 ETF 승인. 자, ETF가 승인되면 어떻게 돼요? 기관들의 막대한 자금, 소위 말하는 스마트머니들이 미친 듯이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번에 리플코인으로 ETF가 본격적으로 정식 출시가 되면서 기관 세력들의 자금이 최소 못해도 한 20조 이상은 이 리플코인으로 들어온다고 올 거라고 예측을 한다는데, 자, 기관 세력들이 바보 멍청입니까? 리플코인 막 5,000원, 막 4,000원까지 상승 나와 있는 상태에서 20조 때려박으면서 상승을 만들어주겠어요? 아니죠. 자, 즉 세력들은 목적을 갖고 의도를 갖고 움직이고 있다는 겁니다. 거기에 플러스로 지금 ETF 승인을 앞두고 이 민주당, 리플코인의 암호화폐 거물들이 민주당과 긴급 회동까지 진행을 하면 세력들은 무언가를 알고 있다라는 거예요. 얘네들이 개인 투자자들한테 이런 고급 정보를 절대 풀지 않을 뿐이지 고래들은 무언가를 알고 이미 움직이고 있고, 자, 지금 리플코인의 dominance 보면 어때요? 자, 상승이 나올 때처럼 급격한 상승 흐름이 나오진 않죠. 자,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지금 리플코인의 dominance가 바닥 찍고 점차 점차 조금씩 우상향하는 차트를 그리잖아요. 또 코인 가격은 빠지고 있잖아요. 지금 최근에. 최근 이 리플코인의 가격 차트 보면은 점차 점차 계단식 하락을 하고 있고, 리플코인의 dominance는 점차 점차 상승을 하고 있어요. 자, 이게 의미하는 바가 뭐냐? 개미들이 공포심에 못 이겨서 던지는 물량을 세력들은 받아먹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이유가 있다. 정프로 영상 앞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여러분들 절대로 지금 가상화폐, 특히나 리플코인 절대로 정보 없이 접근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정보 없이 접근하면 개인 투자자는 손해를 볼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왜? 세력들은 절대 개인들을 태우고 상승 수익 구간을 형성하지 않고 개미들을 털고 움직일 거기 때문에 그런 정보가 없는 개인 투자자들은 털릴 수밖에 없다. 알고도 털리는 게 개미 털기 시장입니다. 개미 털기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 눈에 보이는 정보, 뭐 차트 분석이나 뉴스에서 알려주는 내용들, 이 누구나 다 아는 정보만 가지고 여러분들이 절대로 수익을 챙겨갈 수가 없는 시장, 진짜 수익은 고래 세력들 정보에서 나옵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오직 이번 영상을 시청하신 정프로 구독자분들에게만 정프로가 정말 긴급하게 입수해온 이 리플코인의 주포 세력의 정보, 얘네들이 얼마까지 털어내려고 하는 건지, 개미들 물량 얼만큼 털고 다시 본격적인 상승을 시작하려고 하는 건지, 이런 진짜 극비 자료들을 오직 이번 영상 시청하신 정프로 구독자분들에게만 100% 무료로 공유해드릴 거예요. 뭐 치사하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뭐 영상에서 오픈을 해주면 되지, 더럽고 치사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고, 뭐 못 먹겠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는데 어쩔 수 없어요. 왜냐? 세력들의 이런 정보를 정프로가 함부로 유튜브 채널을 오픈하는 순간 저희 채널이 삭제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꽤 민감한 상황입니다. 그거 가지고 불만이다, 뭐 영상에서 오픈 안 해준다, 불만이다라고 하시는 분들까지 정프로가 어떻게 수익을 챙겨드릴 수 없어요. 그런 분들은 다른 데 가셔서 다른 확인되지 않은 찌라시들도 투자하시면 또 손해보고 악순환 반복하시면 되는 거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정프로는 이번 영상 시청하신 구독자분들 중에서 신청 남겨주신 분들은 100% 무료예요. 100원짜리 하나 비용 받지 않고 공유해드릴 겁니다. 만약에 비용 발생한다? 안 하셔도, 그때 안 하셔도 상관없어요. 100원짜리라도 비용 하나 발생하면, 내가 정보 안 받는다라고 하셔도 상관없는데, 정프로는 최대한 많은 분들이 세력 정보 활용해서 수익 챙겨 가실 수 있게 이끌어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영상 시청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링크 클릭하고 신청 남겨주시면 정프로팀 확인하고 순차적으로 100% 무료예요. 100% 무료로 리플코인의 새로운 이 원본 자료 발송 처리해드리고, 여러분들이 이제부터는 이런 차트 분석이나 뉴스, 찌라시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진짜 수익을 볼 수 있는 세력 정보의 흐름 파악하고 그 편성에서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새로 발송 처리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꼭 참여하셔야 되고, 자, 영상 앞에 말씀드렸죠. 정프로팀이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한 선물까지 준비해놨다. 자, 지금부터가 핵심 포인트인데, 자, 여러분들 최근 시장 분위기 어땠어요? 하락장, 조정장, 리플코인, 리플, 뭐 이더리움, 비트코인, 도지코인 할 거 없이 싹 다 하락 나오고 저점 깨고 내려가는 하락장. 자, 이런 장에서 수익 보기가 여러분들 어렵잖아요. 하락장은 어쩔 수 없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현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자, 보세요. 최근 일주일간 상승폭 보면 1400%, 1060%, 980%, 800%, 880%. 자, 최저 상승폭이 380%입니다. 바로 세력들의 작전 펌핑 코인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런 걸 보여주면 난 몰라서 못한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거든요. 대부분 그렇죠. 몰라서 못하는 게 아니에요. 알려줘도 안 하는 거예요.
왜? 내가 모르는, 해본 적이 없으니까, 무서워서. 근데 여러분들 어때요? 단 일주일 만에 1,000만 원으로 1억 4천만 원, 1억 9,800만 원, 8천만 원 가까운 금액을 만들 수 있는 상승이 지금 시장에 나오고 있어요. 세력들이 이런 하락장 조정장에서는 리플이나 도지코인이나 뭐 이런 메이저 알트코인으로는 돈 벌 수, 걔네들도 한계가 있어요. 한계가. 그러니까 세력들이 맘먹고 움직일 수 있는 작전 펌핑 코인으로 폭발적인 수익, 돈 복사를 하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이미 정프로 구독자분들은 함께 이 정보방에서 이런 펌핑 코인 세력 정보 공유 받으시면 실시간으로 돈 복사하고 수익을 만들어 가고 계셨다라는 거. 여러분들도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정프로팀이 24시간 밀착 소통하면서 이 정보 공유방에서 이 펌핑 코인, 어떤 코인 펌핑 나올 건지, 어떤 코인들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는지를 싹 다 알려드리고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한글 읽을 수 있는 초등학생이면 누구나, 초등학생도 따라할 수 있을 정도로 정보 누구나 수익 볼 수 있는 방법이란 말이에요. 근데 알려줘도 안 하는 게 문제죠. 왜? 무서우니까, 겁나니까, 해본 적이 없으니까. 그래서 말씀드렸잖아요, 여러분들. 자, 이런 펌핑 코인 뭐 겁나서 뭐 이해해요. 그런 분들은 정프로팀이 준비한 정착 지원금. 자, 이런 이벤트를 정프로가 바보같이 그냥 뭐 돈 퍼드리려고 하락장이니까 여러분들 힘내시라고 아니에요, 여러분 사실. 자, 영상 하단에 링크 클릭하고 신청만 남겨주시면 누구나 사용 가능한 이 500만원 정책 지원금 이벤트 진행하는 이유는 물론 여러분들이 최근 하락장에 수익 확실하게 챙겨가지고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라고 그런 것도 있겠지만 그냥 겁내면서 이런 거 놓치시는 분들 아니 얼마나 아까워요, 여러분들. 500만원. 자, 여러분들이 만약 일주일 전에 제 영상을 시청하고 정착 지원금을 받고 이 펌핑 코인들 중 아무거나 하나, 제일 상승폭 작은 거 하나만 잡았어도 여러분들 2천만 원이에요. 2천만 원. 최저 상승폭 나온 펌핑 코인 하나만 잡아도 2천만 원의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뭐 여러분 1000% 상승 나온 거 이런 거 잡았으면 5천만 원 이상 수익 만들었다는 거예요. 아니 얼마나, 아니 누군가 이렇게 지금 손쉽게 돈 복사를 하고 있고 그걸 알려주겠다, 알려줘도 안 한다. 이거는 수익을 보지 않겠다는 거예요. 사실 몰라도 공부해서 해야 돼. 정프로도 뭐 30%, 50% 정도 상승, 뭐 100% 정도 상승 나오는 거면 이렇게 말씀 안 드려요. 근데 여러분들이 놓치면 안 돼. 하나 더 생각해야 될 게 뭐냐면 하락장에서 이 정도입니다, 여러분. 하락장. 시장 분위기가 처박고 있는 하락장에서 1000%, 800%, 900%, 막 300%, 400%예요. 시장이 반등장 접어들고 상승장 나오기 시작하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일주일에 8000%, 7000% 상승 나오는 코인도 나옵니다.
그러니까 모르면 알아야 되는 거예요, 이거는. 그리고 정프로팀은 24시간 밀착으로 여러분들이 실수해서 손해보는 상황 발생하지 않게 밀착으로 케어 진행하고 싹 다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안 할 이유가 없죠. 왜 안 해요, 여러분? 누가 어디 가서 500만 원을 일주일 만에 3천만 원, 4천만 원 만들 수 있는 투자 방법을 알려준다고 하면 배워야죠. 근데 정프로가 말씀드렸잖아요. 100% 무료라고. 여러분들이 그동안 너무 업비트 빗썸에서 하락장에 물려가지고 너무 시야가 좁은데 조금만 시야를 넓히면 지금 당장이라도 500만 원 가지고 2천만 원, 3천만 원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이 넘쳐나고 있는 게 가상화폐 시장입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오직 이번 영상 하단에 링크 클릭하고 신청 남겨주신 분들은 정착 지원금 500만 원과 함께 리플코인의 정확한 상승 시점, 대응 전략 확인할 수 있는 주포 세력의 정보와 지금 세력들이 대놓고 돈 복사하고 있는 작전 펌핑 코인, 어떻게 하면 나도 1,000만 원을 1억 만들고 500만 원, 5천만 원 만들고 4천만 원 만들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정프로팀이 정보 공유방에서 책임지고 이끌어 드릴 겁니다. 책임지고 여러분들이 수익 챙겨가실 수밖에 없도록 실시간으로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제 영상 시청하신 분들 고민하시는 시간도 아까워요. 하루하루가 100만 원, 200만 원입니다. 여러분 링크 클릭하고 신청 남겨주시면 500만 원 정착지원과 리플코인의 세력 정보, 그리고 이 펌핑코인의 작전 세력의 펌핑코인 정보까지 싹 다 100% 무료로 잡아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